710과 84 대책을 하고 난 이후에 시장의 흐름에 약간의 변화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부동산 상승세가 멈춘 상태입니다.
장관님, 710 부동산 대책과 84 부동산 대책 발표 이후 두 달이 이제 지났는데요.
네네.
최근 부동산 시장 상황을 장관께서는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네, 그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710과 84 대책을 하고 난 이후에 시장의 흐름에 약간의 변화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부동산 상승세가 서울 같은 경우에는 감정원 통계로 0.01%가 된 게 한 4, 5주 정도 되고, 특히 강남 4구 같은 데는 한 4, 5주 정도 지금 0.00%, 그러니까 상승세가 멈춘 상태입니다.
예. 지금 다주택자와 법인의 투기 물량이 시장에 지금 나오고 있죠?
네네, 매도 물량 같은 경우, 예, 매도하고 매수 물량을 봤을 때 다주택자와 법인의 매도 물량은 약 30% 정도 매도 물량이 늘었고 매수는 30% 정도 줄었습니다.
파악이 좀 되고 계십니까? 그러니까 법인이 그 정도고 다주택자도 그렇습니까?
예, 법인과 다주택자를 합해서 30% 정도의 변화가 있습니다.
합해서. 예.
예.
그러니까 다주택자 세부담 강화는 확실히 부동산 가격 폭등을 막는 필수적인 정책이라고 생각하고요.
네네.
여론조사에서도 다주택자 규제 강화에 대해서 65%가량이 찬성을 했습니다.
네네.
기재부 발표를 보면은 우리나라 GDP 대비 보유세 부담률은 0.16%죠.
네네.
이게 이제 OECD 평균을 보면 0.33, 그러니까 절반의 수준도 못 미치고 있는데, 이게 과거에 노무현 정부에서는 보유세 부담률을 1% 목표로 해서 종합 부동산세를 도입했잖아요.
네네. 네네.
근데 이게 노무현 정부 이후에 이명박 박근혜 정부를 가면서 사실상 종합부동산세가 무력화됐다고 볼 수 있는데, 이걸 그대로 종합부동산세라든가 보유세율을 어느 정도 올리면서 갔다고 한다면 오늘날의 이 투기와 부동산 폭등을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네, 부동산 세제, 특히 종합부동산세가 많이 형해화되었던 기간이 있었습니다. 만약에 그것이 유지되었다라고 한다면은 다주택 보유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한 그 욕구들은 많이 제어될 수 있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그래서 부동산 투기 세력의 진입을 차단하고 이 불로소득을 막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것은 정권과 상관없이 이 정책은 일관되게 지속적으로 유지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네.
지난주 사전 청약 추진 방안을 국토부에서 발표했는데요.
네네.
수도권에 공급되는 주택이 얼마나 되죠?
2028년까지 127만 호가 공공택지지구하고 정비 사업을 통해서 공급될 예정입니다.
근데 그 중에 이제 이 물량 중에 젊은 층에는 어느 정도 공급이 됩니까?
저희가 22년까지 37만 호가 공급될 건데 그중에서 22만 호가 이제 분양되는 물량이고 22년까지 그중에 55%가 젊은 층에게 공급될 예정입니다.
55%. 그리고 3기 신도시를 통해 공급되는 물량이 많은데 청약 대기 수요자들이 있잖아요.
네네.
그게 어느 정도 흡수를 하고 있죠?
이번 주 월요일 날로 해서 3기 신도시 홈페이지를 방문하신 분이 100만 명이 넘었고 사전 청약에 대한 정보 알림이 서비스를 요청하신 분이 17만 명을 넘었습니다.
네, 이제 그런데 7곤 대책에서 조금 완화는 했지만 아직도 젊은 층 맞벌이 부부의 경우 소득 요건 때문에 특별 공급을 못 받는 층이 있어서 우려가 있거든요.
네네.
이에 대해서 우리 장관님의 해결책이 있습니까?
지금 맞벌이 부부의 경우에 저희들의 특별공급이나 신혼부부 특별공급하는 데 있어가지고 소득 요건에 걸려서 신청 자격이 주어지지 않는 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소득 요건을 개선하는 방향으로 청약제도를 좀 정비할 계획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발표한 것보다 좀 더 완화할 수 있는, 그렇게 돼야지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은 맞벌이 부부 이 소득 여건이 현실적으로 좀 안 맞는 부분이 많아요.
조금 더 완화할 수 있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젊은 신혼부부들이 좀 더 이 구입하는 데 있어서 조건이 좀 완화될 수 있게끔 우리 장관께서 특별히 이 꼭 대책을 세워주십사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네.
예, 돌아가셔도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네.